최근 은행의 대출 문턱이 높아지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한 서민들이 고금리 카드론으로 내몰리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주요 카드사들의 카드론 잔액이 무려 사십이조 오천억 원을 넘어섰다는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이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십삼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서민 경제에 빨간불이 켜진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카드론이 급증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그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분석합니다. 첫째, 은행들이 가계대출 총량 관리에 나서면서 대출 승인이 더욱 까다로워졌기 때문입니다. 둘째, 정부의 주택담보대출 주담대 규제 강화로 인해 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사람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카드론을 선택하게 된다는 것이죠. 은행 대출의 문턱을 넘지 못한 사람들이 고금리 카드론의 늪에 빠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환율과 고물가 현상까지 겹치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카드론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차주들이 늘어나면서 결국 다시 카드사에서 대출을 받아 기존의 빚을 돌려막기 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과거 빚투 열풍에 휩쓸려 카드론으로 무리하게 투자에 나섰던 사람들의 고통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반영하듯 기존 카드론을 상환하지 못해 다시 대출을 받는 대환대출 잔액 또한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카드론 금리가 최근 소폭 하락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신용점수가 낮은 서민들은 여전히 평균 십칠 퍼센트가 넘는 살인적인 이자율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이자 부담에 힘겨워하는 서민들의 고통이 눈에 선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카드업계는 가맹점 수수료율 인하로 인해 수익성이 악화된 상황에서 대출 규제까지 더해져 앞으로 더욱 힘든 시기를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은행권 역시 가계대출을 더욱 조일 것으로 예상되면서 카드론 쏠림 현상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지속된다면 서민 경제의 어려움은 더욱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